뭐야, 기성제압하는 거야?
아니, 연습 좀 한 거야. 할 줄 알지?
몰라.
내 거에서 먼저 받고 처음에 서브할 때는
써봐. 제공적으로 잘 치고. 오, 1점!
어?
아싸, 1점! 스낵 타임 시작. 저를 공격하시는 건가요? 아! 아! 맞았어! 아, 어떡해! 나는, 어? 잘 치우고만 하고 동영상 찍고 있는데.
네?
빨리빨리 치우거라. 아! 아! 아!
왜 찍는 거야? 흔들어?
아니, 그냥 사진 찍은 것 같은데? <laughs> 부메랑인 줄.
아, 고객님 환급금은 저희 이제 86만 원 가까이 나오실 거예요. 더 적게는 안 나오시고요. 조금 더 많이 웬만하면. 네, 네, 맞아요. 그냥 고객님께서 편해지시는 건 하나도 없으시고요. 다만 고객님께서 이거는 고객님께서 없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환급하는 것은 다 없으시고 저희 쪽에서 고객님께서 다시 반복 주시고 다시 돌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네, 네.
2,000원을 저희 쪽에 먼저 돌려주시고 나머지 이제 청구하신 중에서
계산
그러시면 공제를 할까요? 선공제를 할까요, 고객님? 저희가 지금 만약에 75만 원이 지금 소모가 됐잖아요.
원래는 급여가 뭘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이 청구하신 것 중에서 미리 공제를 해가지고 다시 받으면 부분이
아니요, 제가 예전에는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래서 차라리 이제 고객님이 받으신 부분 다 써버리겠다고 하시니 내년도에 받으신 거 다시 돌려주세요.
그러니까 그때 안내를 했어야 됐는데 안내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싫어.
이게 일반 떡볶이, 이게 로제.
로제?
봉명동네 커피의 떡볶이입니다. 기미상궁?
아휴, 젓가락 진짜. 아, 간지러워.
그럼 이걸로 써. 똑같은 건가?
그게 뭔데? 브이로그야?
응.
너 이제 인플루언서 돼서 뭘 팔기로 마음 먹은 거야?
아니?
어.
나 이거 와. 자, 마셔보겠습니다.
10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70점.
왜?
왜?
기아가 졌어.
기아가 져서 70점?
어.
키오스크 받칠 수 있으면 뒤로 물러주세요.
우와.
아, 그거는 생각 안.
그거 아니야?
아니, 일단 시켜보고. 그거 하면 그거 하자.
오뎅 세 종류. 아니야, 우리 아, 다 갈아.
짠!
아니, 가방. 난 회사랑 같이 가는데.
사장님 오늘 많이 파셨나 보네요.
아유, 오늘 만선이에요.
<laughs>
왜 말했잖아. 와, 너무 평범한데 이거 보니까. 저거 나 이거 바꿔.
분명 내가 골라준 건 있는데 올라오지는
어떻게만 해.
아니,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거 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늘리고 이런 것도 귀찮고.
않고. 분명 내가 골라줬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올라오지 않고 2주일이
골라준 게?
이것도.
<laughs> 태봉이가 엄마 지켜주는 거야. <laughs> 응. 여기 집중해야지. 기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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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똥꼬 잘 닦았는가 냄새 맡. 어디, 어디.
그냥 무릎 밟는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똥 싸고 와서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